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중국 정부가 용산에 300억대의 토지를 매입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이 토지가 6년 만에 시세가 1000억으로 급등했습니다. 중국 정부가 용산에 300억대의 토지를 매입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토지가 6년 만에 시세가 1000억으로 급등했습니다. 문제는 중국 정부입니다. 중국인이 아닙니다. 중국 정부가 서울의 한복판, 우리 대한민국의 한복판 용산에 300억대의 토지를 샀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토지가 6년 만에 무려 1000억으로 급등했다는 것입니다. 자, 아시아경제 단독 보도에 따르면, 그리고 이를 다시 보도한 프리즌 뉴스에 따르면 중국 정부가 서울 용산구 이태원동에 위치한 약 4162제곱미터 1256평 토지를 299억 2천만 원에 매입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 토지는 2018년 12월 문재인 정부 때 계약을 체결하고 2019년 7월 잔금이 지급되었고 매입 주체는 중화인민공화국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는 외국 정부가 서울에서 직접 토지를 매입한 첫 사례로 용산 지역에서 중국 정부의 참여가 알려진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중국 정부가 매입한 이 토지는 녹사평대로에서 남산 235 터널로 진입하기 전 남산 자락에 위치해 있습니다. 과거 50년간 실내 골프 연습장으로 사용이 되었고 골프 연습장은 소유권 이전 시점에 맞춰서 폐업했습니다. 현재 이 부지에는 3층 규모의 골프장 건물과 빈집이 남아있으며 경계에는 CCTV가 설치되어 있어 사실상 아직은 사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토지는 용산 대통령실, 한남동 대통령 공관, 주한 미국 대사관, 이전 예정지인 옛 용산 미군기지 캠프 코너와 가까운 거리에 있어서 안보와 외교 측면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해당 지역의 토지세는 급등했으며 2023년 1월 기준 공시지가는 약 320억 원이었지만 최근 감정평가에 따르면 시세가 3배 이상 상승해서 1000억 원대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이 토지를 매입한 후 해당 부지에 CCTV를 설치해서 아직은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주한 중국 대사관 관계자는 이 부지는 대사관 공무용지로 사용될 예정이라면서 코로나19로 인해 사용이 지연되었다고 설명했지만 구체적인 용도에 대해서는 언급을 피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에서 팔린 11개 필지 중 2개 필지는 2017년 정부가 개인에게 매각한 땅이었으며 1년 6개월 만에 중국 정부가 이를 매입한 것입니다. 즉 우리 정부에서 개인으로, 다시 개인에서 중국 정부로 넘어간 겁니다. 한편 국내에서는 말이죠, 외국인이 자유롭게 토지를 매입할 수 있는 반면 우리 국민은 중국 내에서 토지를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이로 인해서 미국 정부와 기업의 국내 부동산 매입에 대한 법적 제한을 두지 않은 국내 정책에 대한 논란이 일고 있는데, 특히 중국 정부가 우리 땅을 이렇게 매입한 지금 전력이 있기 때문에 평택 미군 기지를 만약에 미국에서 그것을 매입한다거나 내지는 또 그걸 미국의 소유로 하겠다고 할 때 그것을 막을 방법이 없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중국 정부가 용산에 1256평 규모의 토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토지가 299억 2천만 원에 매입했다가 그것이 지금은 1,000억 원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문제는 말이죠, 이 토지의 위치입니다. 용산, 그야말로 가장 서울 한복판, 그것도 대한민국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곳에 토지를 중국 정부가 갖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문제는 중국 정부가 갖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껏 우리나라가 말이죠, 다른 나라 정부가 우리 땅을 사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중국 정부가 우리나라 땅을 매입한 겁니다. 말로는 대사관을 짓겠다고 하지만 그렇게 다른 나라 그럼 대사관들이 우리나라 땅을 사가지고 거기에 대사관을 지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는 이 땅이 향후 말이죠, 중국이 이 대한민국에 뭔가 그 자신들의 영향을 확대하기 위한 그런 어떤 시설 내지는 정부기관 그런 것들을 여기에 들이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의심이 증폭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이런 사실이 밝혀지자 아마 중국 정부가 자기 마음대로 여기를 활용하기는 쉽지 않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앞으로 두고 볼 일입니다. 더군다나 미국에서도 지금 이거에 대해서 알고 있고, 그리고 또 지금 오히려 평택 미군 기지를 미군의 소유로 하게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는 상황인데, 저렇게 중국 정부가 우리 땅을 산 사실이 알려진 이상 미국의 요구를 마냥 거절하기도 어려워졌습니다. 자, 중국 정부에게 이 땅을 판 것은 문재인 정부 때인데요. 이거는 왜 체크가 안 됐는지, 그리고 또 이렇게 다른 나라 정부가, 다른 나라 국가가 우리 땅을 사는 거를 마냥 방치하고 있는 거, 이것도 큰 문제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제까지 한 번도 없었던 일이 왜 근래 들어와가지고 왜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일어난 것인지, 그리고 중국 정부가 우리에 대해서 지금 동북공정 그리고 서해공정을 계속하면서 우리를 향한 하이브리드 전쟁을 사실상 계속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 땅을 산 것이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인지 우리가 촉각을 곤두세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중국 정부가 우리 땅, 그것도 용산의 핵심 그 요지를 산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이거 말이죠. 우리가 지금 몰랐던 것인지 아니면 알면서도 방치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기에 대한 대처를 하지 않은 거, 이거는 엄청난 문제입니다. 특히 역시 문재인 정부가 중국에 실시하면서 오히려 중국 정부가 이걸 사는 것을 용인한 것은 아닌지라는 의심이 듭니다. 앞으로 중국 정부가 또 더 많은 땅을 산다고 할 때 그걸 그럼 마음대로 살 수 있는 겁니까? 그게 바로 문제입니다. 우리가 지금 법을 만들어 가지고서 외국 정부가 우리 땅을 사는 것을 금지하는, 또 확실하게 그것을 제한하는 이런 법을 만들지 않는다면 앞으로 그뿐이 아니라 요지 요지에다가 중국 정부가 땅을 사가지고 말이죠. 우리 정부를 견제하려는 그런 또 우리를 또 감시 내지는 감독하려는 그런 행태를 보일 때 그걸 어떻게 막을 수 있겠습니까? 아무래도 이 사인은 말이죠. 팔기만 하면 그만인 거지. 돈 많이 준다면 파는 거지. 그 상대 봐가면서 팔고 안 팔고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299억에 팔렸다 그러는데 아무래도 이것도 많은 금액을 준다 그래가지고 좀 더 받고 팔았던 것은 아닌지. 근데 물론 지금 6년이 지난 지금에서는 다시 돈이 또 엄청 올랐다 그러는데, 그럼 중국 정부가 이걸 갖다가 투기 목적으로 산 겁니까? 만약에 그러면 중국인들이나 중국 정부가 투기 목적으로 우리 땅을 사가지고서 그걸 부풀려 가지고 나중에 판다고 할 때 그럼 어떡할 겁니까? 중국 돈 많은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또 중국 정부가 뭐 돈이 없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럼 대한민국의 이 엄청난 토지 급등 현상이 일어나고 부동산 혼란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이거에 대한 정부의 대책이 굉장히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재명 정부가 과연 중국의 눈치를 보면서 그런 정부를 세울, 그런 대책을 세울지 지금 의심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의견을 많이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중국 정부가 우리 서울 한복판에, 대한민국 한복판에 이렇게 땅을 사고 그 땅을 사가지고 돈을 이렇게 엄청나게 지금 튀기고 있고, 뭐 돈을 떠나서 그 산 이유가 무엇인지, 겉으로는 뭐 대사관을 세운다고 했습니다만은 아직 대사관을 세우고 있지도 않습니다. 거기에 무슨 대사관을 세웁니까? 대사관은 또 지금 명동에 있는데 말이죠. 그런 것도 그렇고 하여튼 간에 상당히 좀 의아스럽습니다. 이에 대한 여러분들의 의견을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또 중국이 계속해서 대한민국을 속국하려는 이런 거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할 것을 또 정부에 우리가 지적하고 요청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재명 정부가 언제까지 쎄쎄 하면 안 된다는 것이 이런 것에서도 드러나는 겁니다. 문재인 정부가 쎄쎄하다가 그와 같이 중국 정부가 우리 땅을 사는 것을 막지 못한 측면이 있습니다. 법을 서둘러 제정하고 이걸 막아야 될 겁니다. 엉뚱한 법 만들지 말고, 국민 잡는 법 만들지 말고, 나라 망치는 법 만들지 말고, 나라 지키는 법을 만들어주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강신업TV에 대한 응원은 좋아요와 구독으로 주시면 됩니다. 강신업TV입니다.